안녕하세요. 김공인TV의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땅은 송산 쪽에 사강리라는 동네입니다. 사강리. 사강리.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시잖아. 뭐나. 보이시잖아. 요 땅이에요, 요 땅, 요 땅. 요 땅이에요. 야, 일단, 어우, 네모 반트가 괜찮네. 야, 조금 축척을 줄여가지고, 축척을 키워가지고 한번 볼게요. 아, 여기가 큰 도로변인 것 같고, 여기가 큰 도로변인 것 같고, 큰 도로에서 또 얼마 멀지가 않아요. 거리를 체크해보면, 직선거리 체크해보면, 40m에다가 100m밖에 안 돼. 뭐야, 왜 대타 짧아. 2차선에서 엄청 가까운 것도 보여집니다. 아, road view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Road view로 뭐 2차선 도로부터 먼저 찍어볼게요. 어우, 기 좋네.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 어우, 수두빼빼 공장이네. 다 공장이에요. 다 공장. 야, 다 공장. 인근 주변에 공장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봐서 본 땅의 본 토지의 용도는 공장 부지로 조성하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내 땅 앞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야? 야, 씨. 와, 씨. <gasps> 대박이다. 야, 땅 진짜 좋다. 도로하고 일자예요. 야, 이거 뭐야? 도로가, 이야, 씨, 도로폭이, 잠깐 거리 재볼까? 이 정도 도로폭이면 한 8m 되는 것 같은데? 도로도 겁나 넓어요. 야, 배수로 있어. 배수로 찾아볼게, 배수로. 어? 너무 많이 갔는데? 야야. 뒤로 돌아.
자, 여기, 아유, 여기 뭐 보이시죠? 이거 뭐 보이잖아, 이거 맨홀. 아, 이거 현장에 가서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이거 일단은 배수를 하고 먼저 보고, 우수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수맨홀. 맨홀 종류 중에는 오수맨홀과 우수맨홀이 있습니다. 오수맨홀은 구멍이 막혀 있고요. 우수맨홀은 구멍이 뚫려 있죠. 구멍이 뚫려 있는 우수맨홀은 배수 역할을 할 수 있는 맨홀이기 때문에 똥물과 빗물을 다 받을 수 있는 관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수관이, 구멍이 뚫려 있는 우수관이라고 판단을 했을 때 이 땅은 야, 건축법상도로 만족하고요. 도로가 엄청 겁나 넓어. 야, 현장상으로 도로가 겁나 넓고요. 그리고 배수로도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에 전혀 문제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위성사진상은 그렇게 보이는데 이제 토지 이용 확인원을 한번 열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지? 송산면 사강리 1941. 오케이. 토지 이용 확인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사강리 194 예, 1. 어머나. 1. 오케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일단 지목 답입니다. 지목이 답이에요. 그리고 면적도 2119제곱미터 368, 한 600평 정도 돼 보이네요. 땅이 600평 정도 되는 땅이고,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어우 비싸네. 10만 3,700원. 아우, 공시지가가 평당 35만원 40만원 정도 육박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획관리죠. 오케이. 야, 2016년 12월 28일, 2016년도에 12월 달에 계획관리지역으로 바뀌었어요. 아마도 이전에는 생산관리나 보존관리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와 용적률 100%를 갖는 땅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지구등으로 보니까 별거 없어요. 가축사육제한구역, 선정관리권역 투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보니까요. 어머나 이게 뭐야? 야, 씨. 어머나 이게 뭐야? 길이 없어. 이거 뭐야? 제방? 제방이에요? 제방이 있어. 이 뜬금없이 웬 제방이 있어? 겁나 웃기네 이거. 제방이 겁나 높네 이거. 제방은 국유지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국유지 그냥 점용을 받으면 뭐 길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실가닥 뭐야? 실가닥. 실가닥 뭐예요? 실가닥. 여기 뭐야 이거? 이거 도로 같지가 않은데 이거? 아, 옆에 번지 이거 175의 3번지를 한번 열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175의 3번지 175에. 자, 175의 3번지 보도록 할게요. 잘 안 보이지? 축척을 키워서 600분의 1. 오케이. 변경. 변경해. 뭐야. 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아, 이거 전이야, 이거? 전이네. 전이죠. 그쵸. 전이잖아, 지금. 전이네. 아, 나 이거 참. 야, 이거 뭐야? 이쪽은 다 도로인데, 여기 도로고. 도로잖아요, 여기는. 여기 도로. 여기 도로 있고. 전이네. 야, 이거. 사유지일 수도 있겠네, 이거. 잘못하면 사유지겠는데? 한번 인터넷 등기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열람 해보도록 할게요. 사강리. 이때 제방부터 토지 경기도 제방. 아까 사강리였죠. 사강리. 사강리 194에 194에 아이고 사강리 194에 2번지였죠. 제방. 오케이.
나온다. 어디 갔어? 아씨. 자, 선택 한번 해볼게요. 어머나! 별표야! 이거 별표죠, 별표. 별표가 뭔지 모르세요? 별표는 국유지란 뜻이에요. 국가 땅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별표를 보고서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별표를 보시면은, 등기부상 별표를 보시면은 아, 국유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방은 국유지이기 때문에 조명받아서 길로 쓰는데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토지 이용하기 전에 240에 12번지 있잖아요. 240에 12번지. 여기 있잖아요. 요거 240에 12전. 아, 요거 사유지인 것 같은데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강리 240에 12, 아이고 다시 12. 야, 나온다. 나온다. 선택. 오케이! 야! 아, 나 이거 사유에. 아, 기분 안 좋네, 이거. 사유지네. 잠깐만. 1942의 1번지였잖아요. 1942 1번지가 혹시 김씨, 서울 땅 주인, 살려고 하는 땅 주인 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1942 1번지를 한번 해볼게요. 1942의 1번지. 이건 소유자가 누구야? 김씨면 좋겠다. 선택. 아! 아! 박혁거세. 어? 여기 박나래. 있잖아요. <laughs> 박 누구누구, 박개똥. <laughs> 아, 야, 진짜. 아, 진짜 이거 뭐야? 아, 짜증나. 아, 이런 안타까운 경우가 있나. 아, 이게 현안도로네, 이거. 지석산 도로가 아니고 현안도로예요, 이거. 야, 근데 이거는 봐봐요. 근데 이거 봐봐. 길로 쓰고 있는 사람들이 겁나 많아. 아니, 겁나 많잖아요. 여기도 쓰고 있고, 여기 공장도 있고, 여기 공장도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마을도 있고, 이거 뭐야? 길 쓰는 사람이 너무 많아. 집도 있고. 야, 씨, 이거는 이거는 그냥 건축법상 도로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근데 문제 소지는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시군구, 화성시죠? 화성시청에 꼭 문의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성시 지침이, 제가 화성시 토지개발업자이다 보니까 화성시 지침은 잘 알고 있는데, 지목이 도로이면서 사도인 땅, 요거는 동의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목이 도로이면서 사유지인 땅은 동의서 없이 개발행위 허가가 가능한데, 원칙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지목이 도로가 아니고 이거 뭡니까? 지목이 전이지 않습니까? 여기 진입로 부분에 여기 부분에 여기 있다는 땅이 지목이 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사유지야, 그것도. 요건 시군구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누가 봐도 건축법상 도로로 봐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현황도로 이 길을 쓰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거 좀 문제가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화성시청의 개발행위허가 담당자에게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coughs> 어머나, 재채기가 나와서. 어쨌건 화성시 개발행위허가 담당자한테 이거는 건축법상 도로로 인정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봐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 뭐 사유지이고 지목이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원칙상으로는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 것이 맞지만, 이건 누가 봐도 도로로 쓰여지고 있고 도로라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사유자의 개인 재산으로서 그 개인 재산을 가진 사람에게 있어서 기득권을 주장하게 할 필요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건 길로 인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지목이 도로가 아니지만 말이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정확한 것은 화성시청 개발행위허가 담당자에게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부터 이 물건의 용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용도. 야씨, 일단 러브를 클릭해. 땅 보면서 얘기해. 와, 씨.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몇 평이야? 아까 몇 평이었어? 한 650평 정도 되잖아요. 한 700평 정도 되잖아. 300평씩 반반씩 나와서 건평에서 40%니까 4, 30, 바닥면적으로 120평씩 치면 두 동지면 딱 좋겠네! 야, 씨, 이거, 땅 모양이, 와, 씨. 그냥 이렇게 절반 뚝 자르면 돼. 절반 뚝 자르면 되잖아. 절반 뚝 잘라가지고 재정부지 조성하면은 두 개 부지를 분양하면 참 좋을 걸로 보여져요. 야, 괜찮다. 괜찮은데, 아, 적정한 금액도 맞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제 이 지역에, 제가 있는 지역은, 화성시 남서부권이기 때문에, 여기는 북서부권이에요. 사강 쪽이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저 몰라요. 시세는 정확히 모르거든요. 근데 남서부 쪽의 시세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이 땅에 부지 조성되고 난 뒤에 이 부지 가격을 한번 정해본다고 치면, 아, 이거는 도로 조건이 너무 좋고요. 이야, 씨, 도로 조건이 너무 좋다. 배수로도 코앞에 있고, 이야, 씨, 너무 괜찮다. 야, 이거 공사할 것도 없고, 와, 씨. 예를 들어서 이 주변의 공장 부지, 그러니까 공장으로 개발행위허가 해서 부지 조성되어 있는 부지의 값이 150만 원이라고 예를 들어 봅시다. 150만 원이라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러면 이 땅의 가격은 얼마 정도, 원화지는 얼마 정도 매입을 해야 수익이 발생할 수 있을지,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땅값으로 매입을 한다면 그게 이 땅값의 적당한 가격이 되지 않겠습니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부터 금액을 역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토지 확인 한번 보실게요. 공시가 얼마입니까? 본 토지는 지목이, 아, 뭐야 이거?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진짜! 1, 194에 1이잖아. 194에 1이잖아. 아, 진짜. 194. 아이고, 저저게 나와. 1941이에요. 1941.
야, 지목이 전답 과수원 농지에 해당이 되어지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득할 시 농지 보전 분담금을 그거 아니가 아니라 잠깐만요. 아, 이거 뭐야, 자식 나올랑 말랑하고. 아씨, 나오는 거 많은 거야. 아, 애매하네 진짜. 애매해. 애매해. 아씨, 안 나오네. <laughs> 아, 짜증나. 어찌됐거나 본 토지는 지목이 전답 과수원 농지에 해당되어지는 땅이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득할 시 농지 보전분담금을 국고 세금으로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평당 공시가 35만원, 40만원에 육박하는 땅입니다. 제곱미터당 공시가 10만 3,700원이기 때문에 10만 3천원 정도에 10만원 정도의 개발행위 허가 비용이 들어간다 생각을 하죠. 10만원 더하기 도시계획 면적상으로 2119제곱미터 근생 2종으로 개발할 경우에 도시계획 심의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심의 비용은 별도로 부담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발부담금 대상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 비용으로 농지보전분담금 10만원 더하기 토목설비 만원 정도, 11만원 정도의 인허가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땅이 원원지 가격이 100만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개인이 매입해서 개인이 개발한다는 가정하에 100만원을 놓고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 막혀. 자, 원가 100만원, 등기비 평당 3만원 잡고요. 103만원, 103만원에 인허가비 11만원이니까 구세금은 농지보전분담금 10만원에 토목설비비 만원이니까 11만원, 103만원 더하기 11만원이니까 114만원. 114만원에 토목공사 해야 되는데 토목공사 비용이 거의 없어요. 성조토 비용이 거의 없고 배수로 고압에 있고 공사할 게 없어. 경기석에다 싸주면 돼. 얼마 안 될 것 같습니다. 평당 그래도 예의상 한 2만원 정도만 둘게요. 2만원 정도만. 114만원 더하기 2만원, 116만원. <clears throat> 원가가 116만원. 야, 씨. 근데 부지를 조성해서 150만원에 판다. 116, 150만원에서 116. 34만원. 34만원 뛰기.
600평이라고 가정을 하면 34만원, 6, 38, 1억 8, 2억 가까이 되네요. 우와! 2억 벌 수 있어! 다 남는 거 아니죠? 34만원에서 1년 지나서의 양도세, 개인 양도세가 50%, 55%라고 가정했을 때 그냥 돈밥 때려서 60% 세금으로 낸다! 가정을 했을 때 34만원에 60%면 6, 4, 24, 6, 3, 28, 20만원이니까 20만원 빼면 14만원 뛰기. 오케이! 14만원 뛰기면 600평 치고 6, 4, 24, 6, 6, 8,400만원. 8,400만원 벌 수 있네요. 자, 근데 평당 100만원을 했으니까 600평을 100만원에 사면 6억이잖아. 근데 6억 중에서 제가 볼 때는 대출 금액이 70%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70% 정도는. 그러니까 6, 7, 4, 4억 2천 대출 받고 2억 8천에 2억 8천에 공사비 2만원, 5만원, 뭐, 2억 한 5천 몇 개 나고 치고 2억 5천에 8천만원 번다고 그러면 50%가 1억 2천. 그러니까 20%가 2억 5천에 20% 뭐 5천이잖아요. 8천이 30%니까 3, 2, 6, 35. 오케이! 아야, 내 현금 투자에서 개인 양도세, 그 비싼 양도세 약 60%가량을 세금을 내고 나서도 야, 수익률 30%, 단기 수익률 30% 이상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본 땅은 원형지를 100만원에 매입을 해도 괜찮아 보인다. 여기서 만약에 개발을 개인이 아닌 법인으로 개발을 한다 라고 보았을 때는 매가를 더 놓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 원형지 가격을 120만원까지 매입을 해도 그래도 충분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본 부지는 최소 매입금액 100만원, 최대 매입금액 120만원으로 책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본 땅은 개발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 굉장히 메리트 있는 땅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본 땅은 최소 금액 100만원에서 최대 금액 120만원까지 매입해도 충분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본 땅은 원형지치고 굉장히 매입가가 비싸네요. 근데 뭐 적정한 시세를 판단해 봤을 때 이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매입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땅의 가격은 최소 미니멈 100, 맥시멈 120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경에 아주 좋은 물건을 분석하여 가격까지 한번 추적을 해.